예, 안녕하세요. 이제 그 주식 투자를 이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예, 그 강의, 강의에 참석하신 분들의 이제 수준차가 이렇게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어, 어떤 기초적인 용어는 강의 시간에는 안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이제 또 전혀 모르는 또 그 아예 그 초심자도 있으니까 그 기초적인 용어를 제가 좀 정리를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찾아서 어, 이렇게 본인이 습득하셔도 되는데, 이제 그 유튜브나 또는 뭐 네이버 같은 것을 찾아서 보시면 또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예, 설명을 해 놓으신 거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우리가 이제 이 뭐 보조지표라든가 이런 것을 알려고 하는 것은 어, 그 보조지표가 어떤 것이다, 이제 그걸 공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걸 내가 어, 어떻게 써먹으려고 한다, 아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질적으로는 뭐 그게 어떻게 구성됐는가 그거를 알면 좋겠지만 그거 몰라도 돼요. 몰라도 되고, 어, 이거는 이런 때 써먹는 거다, 이제 그 정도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그 몇 가지만 이제 제가 그 강의에서 어, 나오는 용어들 위주로 어, 아주 기초부터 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첫 번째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용어는 첫 번째 일봉이에요. 일봉. 이제 일봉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일봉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이 봉 하나의 에, 시가, 다시 말해서 그 시작한 가격과 종가, 끝나는 가격, 다음에 저가, 그날 중에서 가장 낮은 가격, 고가, 그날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이 한눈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그거가 한눈에 표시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알아시기 때문에, 예, 그걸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보통 이제 빨간색은 상승한 날, 어, 또 파란색, 파란색은 하락한 날, 또 어떤 그, 어, 전, 저 뭐야, 그 에이치티에스, 에이치티에스라는 것은 Home Trading System이라고 그러고, 엠티에스라는 것은 Mobile Trading System이라고 하거든요. 약자죠. 이게 Mobile Trading System은 핸드폰으로 보는 것이고, 어, Home Trading System, 에이치티에스는 이제 이 노트북으로 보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제가 이제 에이치티에스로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면은, 음, 그 증권사마다 또 이게 표시가 어떤 건 또 하얀색으로, 어, 아니, 하얀색보다는 그 색깔이 안 나오게끔 이렇게 빈 공간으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그거는 뭐 설정을 하면 되는 거니까, 보통 이제 빨간색은 상승한 날, 예, 파란색은 하락한 날. 그래서 이제 시가, 종가, 저가, 고가를 빨리 파악할 수가 있어야 돼요. 뭐 금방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일봉을 첫 번째 알아야 되고, 어, 두 번째는 이제 이동평균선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이제 이거 보통 이제 추세를 나타내기 위해서 건데, 에, 보통 이제 우리 이평선이라고도 해요. 어, 줄여서 이평선. 또 영어로는 Moving Average 해가지고 엠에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거 뭐 그렇게 알고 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떤 추세를 나타나기 때문에 단기와 장기가 나타나요. 그래서 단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 그리고 이제 정배열이다. 정배열이라는 것은 이제 상승 추세를 의미하는 건데, 보통 이제 단기가 장기보다 클 때, 예, 이렇게 역배열이라는 것은 단기가 장기보다 낮을 때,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이동평균선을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예, 가장 중요한 겁니다. 다음에 이제 stochastic이라는 걸 좀 알아야 되는데, 이제 stochastic은 어떤 변화를 의미해요. 하는데 줄여서 이제 에스티오라고 보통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다음에 자, 일목균형표라고 했는데, 일목균형표가 굉장히 복잡해요. 근데 우리는 그거 다 알 필요 없고, 일목균형표 중에서 기준선만 알면 돼요. 기준선만. 그래서 그 얘기를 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음에 알에스아이라고 있어요. Relative 아마 Sensitive Index, 아니, 아니 Relative Strong Index 뭐 그렇게 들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인 그 강도다. 아, 이렇게 나오는데 상대적인 강도 지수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조금 음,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다음에 볼린저 밴드라고 있어요. 볼린저 밴드는 보통 어, 영어로 비비라고 이렇게 포함돼요. 비비라고 표현되는데, 예, 요거는 이제 중심선에서 얼마나 이렇게 벌어지느냐, 얼마나 수렴하느냐, 아, 이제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알면 돼요. 음, 이 정도 말고 중요한 것은 이걸 어느 때 써먹냐, 이제 그걸 아는 게 중요한데, 여섯 가지, 이제 일봉, 이동평균선, stochastic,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다음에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제 이런 것만 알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봉이라는 것은 이제 이런 거죠. 이런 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그 에이치티를 켜면 이렇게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씩 이렇게 봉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길기도 하고, 어떤 건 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는데, 어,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위에 꼬리가 있는, 아, 꼬리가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꼬리가 없는 것도 있어요. 이게 다 의미가 있어요. 예, 그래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또 이렇게 파란색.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빨간색은 상승한 날, 파란색은 하락한 날, 예, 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시가. 시가라는 말은 시작한 가격이에요. 시작한 가격. 이제 예를 들면은 상승한 날, 빨간색이 여기, 여기에. 여기가 시작한 가격입니다. 시작을 해서 저가 여기까지 아마 떨어졌겠죠. 떨어졌는데 나중에 이 주식이 쭉 장중에 올라서 이렇게 쭉 올라갔어요. 쭉 올라가서 여기, 여기가 고가, 그날의 고가, 꼬리에 제일 위에 고가. 그런 다음에 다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저, 어, 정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게 하루의 움직임을 본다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막 요런, 요런 모양을 하루 중에 나타나는 게 이제 요 모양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시가보다도 여기 시가 시작한 가격보다도 종가, 종가가 이렇게 클 때, 이게 몸통이라고 하고 이걸 꼬리라 하는데, 몸통은 시작한 가격과 끝나는 가격, 종가 요걸로 그 나타나고, 저가와 고가는 보통 꼬리로 나타나요. 꼬리로 나타나는데, 만약에 예, 이런 시가와 저가가 같으면 이 꼬리가 없겠죠. 시작한 가격이 제일 밑에라면, 또는 뭐 고가와 종가가 같다면 이 꼬리가 없겠죠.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만약에 이제 이게 이, 이것처럼 여기가 시작한 가격, 여기가 끝나는 가격이니 하루 종일 움직임이 이렇게 보겠죠. 이렇게 예를 들면 예, 이제 하루가 시작을 했대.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시작했는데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끝나는 날 이렇게 끝났다 봤을 때 이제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죠. 예, 근데 만약에 이 모양은 시작한 가격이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빠졌, 아니 올라갔다가 올라가는 척 했다가 쭉 빠져서 밑에까지 빠진 다음에 다시 좀 올라간 모습. 그러니까 이거를 그림으로 표시한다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요거는 이렇게 나오겠죠. 예를 들면 여기서 시작을 해요. 어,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가는 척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양, 하루 종일 이런 모양이 나타난다면 이제 이렇게 나타나겠죠. 이건 이제 분봉으로 나타나는 거고, 이건 하루 모양. 그래서 어, 요 봉 하나만 보고, 아, 이게 지금 오늘 장이 어떻구나, 이제 금방 이렇게 아래 채리셔야 됩니다. 음, 채리셔야 되고, 이제 보통 이제 이것 중에서 이 얘기 나누는 게 도찌라는 표현을 나와요. 도찌. 도찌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 장중에 거의 그 시가와 종가가 거의 같은 달, 막 위아래 왔다 갔다 하는데 시작한 가격과 가격, 어, 끝나는 날이 거의, 그, 끝나는 가격이 거의 같은 거, 이걸 보통 도찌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찌라고 하는데 뭐 정확하게 일치를 안 한다 하더라도 뭐 이게 약, 약간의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이게, 이게 약간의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뭐 도찌형 예, 봉이다, 이제 이렇게, 예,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봉은 뭐 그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이동평균선. 예, 이동평균선 요거가 이동평균선이거든요. 요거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 십, 이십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 일 동안의 평균 가격, 아까, 어, 이동평균선을 엠에이라고 했죠. 엠에이. 예, 엠에이. Moving Average 평균 가격입니다. 평균 가격. 오 일 동안의 평균 가격을 나타내는 게 요 빨간색. 다음에 십자, 요, 요 파란색은 십 일 동안의 평균 가격. 다음에 요 이십 자는 이십 일 동안의 평균 가격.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게 이제 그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오 일짜리가 단기가 되겠고, 십 일짜리가 중기, 이십 일짜리가 장기가 되겠죠. 아, 순서대로 본다면, 그 순서대로 이렇게 위아래로 쭉 나타나면 단기가 중, 단기가 중기보다 높고 중기가 장기보다 높다. 이럴 때는 보통 이걸 정배열이라고 그래요. 이게 이제 상승 추세를 의미하는 거죠. 상승 추세. 근데 반대로, 예, 여기가 좀 잘못됐는데요. 여기 잠깐만요. 예, 오타가 납니다. 자, 거꾸로 단기, 여기 보세요. 여기 빨간 색깔이 단기라고 있고, 파란색이 중기고 노란색이 장기죠. 단기가 중기보다도 밑에고 중기가 또 장기보다 밑에 일 때, 이것을 역배열이라고 그래요. 음, 역배열이라는 게 이때는 하락 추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 이동평균선만 보고 지금 상승 추세냐 하락 추세냐, 예, 그걸 좀 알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은 추세를 나타낸다. 이제 그 정도 알으시면 되겠고, 다음에 stochastic이라고 있어요. Stochastic은 요 밑에 표시된 겁니다. 여기 약간 희미하게 봤지만 이게 sto 한 다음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Sto가 나오는데 보통 이렇게 표현돼요. 이렇게 표현하는데 stochastic에는 K라는 게 있고 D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동평균선에 왜 단기가 있고 이동평균선에 장기가 있듯이 stochastic 여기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단기가 K가 D보다 높을 때, 그럴 때는 보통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의미를 해요. 근데 만약에 K가 D보다 밑에 있을 때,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이동평균선을 만들면 단기가 장기보다도 밑에 있을 때, 그것도 보통 이제 하락 추세를 의미하는데, 에, 이거는 이제 그 의미가 중요보다도 추세는 요 이동평균선을 알면 되고, 이 stochastic이 중요한 것은 이 이동평균선이 변화가 될 때 이게 나타나요. 변화가 될 때. 변화가 될 때 이게 바뀌거든요. 이 전환점을 나타내요. 변화되는 시점을 stochastic. 근데 뭐 이게 꼭 뭐 백 퍼센트 뭐 맞는다 그런 것은 아니고, 이렇게 가끔 이렇게 속임수도 나와요. 꺾인 듯 하면서 다시 올라가기도 하고 꺾인 듯 하죠. 그렇지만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아, 이게 꺾이고 그러면은, 아, 뭔가 지금 추세선이 바뀌고 있구나, 그냥 그런 시그널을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이게 스-, 이, 여기 칠십오, 여기가 뭐 한 삼십 정도 되는데 칠십오보다 더 높을 때 나타날 때는 요 빨간색으로 표시되죠. 이걸 과매수권, 아니, 아니, 과매도권 이렇게 표현합니다. 과매도권. 과열됐다는 뜻이죠. 다음에 요거 밑에 보면 요 이십오보다 저 밑에 떨어져 있죠. 그러면 요거 과매도권. 아, 여기가 이제 과매수권이 있네요. 예, 과매수권, 과매도권. 이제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과열됐다. 이제 보통 이렇게 표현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 정도만 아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제 이 추세선이 변화가 될 때 이런 신호가 나타난다. 이제 그럴 때 써먹는 거다. 이제 그게 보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타난 것이 일목균형표의 균형선, 기준선인데, 일목균형표에는 여기 보시면 굉장히 숫자가 많아요. 근데 요거 다 하려면 한도 끝도 없고요. 뭐 후행 span이 어떻고, 뭐 또 선행 span이 어떻고, 뭐 굉장히 책, 책이 거의 한 권입니다. 그래서 복잡하기만 하니까 그건 볼 필요 없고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제가 저희가 쓰고자 하는 것은 기준선이라는 거예요. 기준선이라면 조금 약간 초록색인데, 보통 이제 그 여기 보면 이십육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 이십육 일간의 중간값을 의미해요. 중간값, 중심선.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예, 이십육 일이거든요. 그러면 제일 저점과 제일 고점의 중심선, 중간값, 요 정도, 요 정도가 지금, 예, 표시가 되는 거죠. 요 정도. 요 정도가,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예, 중간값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중심, 중심을 의미할 때 보통 요 일목균형표 기준선을, 예, 씁니다. 이제 그 정도만 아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볼린저 밴드라고 있어요. 볼린저 밴드라는 것은 여기 위아래 이렇게 이제 나팔 모양으로 이렇게 벌어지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보면 이제 통계학을 이용한 건데, 이게 이제 중심선에서 얼마나 벌어져 있느냐, 이제 그걸 표시합니다. 그래서 변동폭을 나타내요. 그래서 보면은 중심선에서 거의 변화가 없을 때, 이때는 거의 이제 박스권을 의미를 해요. 박스권이지만 중심선에서 뭔가 변화가 났을 때, 요 상단선, 하단선이 있거든요. 이 상단선을 뚫고 올라가요. 뚫고 올라가면서 뭔가 변화가 크게 나타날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막 좁아져 있을 때, 볼린저 좁아져 있을 때는 지금 뭔가 이 박스권, 횡보장세를 의미를 하고, 이 횡보장세를 뚫고 툭 올라갈 때 변화가 나타나면은 이 그 뭐라 그러니까 이 볼린저 밴드의 폭이 갑자기 촥 벌어져요. 예, 벌어지면서 나타나기 때문에, 아, 이때는 뭔가 지금 변화가 심하게 나타나고 있구나. 변화가 별로 없구나. 그래서 아, 이때는 횡보장, 이때는 뭔가 지금 상승장이 됐든 하락장이 됐든 뭔가 변화가 크게 나타날 때 이렇게, 예, 표시되는 것이 볼린저 밴드다. 이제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박스권에 이탈할 때, 예, 표시, 포착할 때 쓴다. 아, 이렇게 뭐 알 수 있고, 그다음에 알에스아이라는 게 있어요. 알에스아이라는 것은 뭐 Relative Strong Index인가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상대적인 강도 지표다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것은 이제 추세가 강화되고 있는지 추세가 아니면 강화되는 게 바뀌는 건지 그걸 나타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올라갈 때 이게 상승 추세잖아요. 상승 추세 보면은 이제 알에스아이도 보면은 시그널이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을 말하면 뭐 단기, 뭐 장기 표현할 듯이, 그래서 단기가, 예, 장기보다 위에 있을 때는 추세가 강화된다. 이렇게 알에스아이가 시그널보다 위에 있을 때는 추세가 강화되는 것이고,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시그널보다 밑에 있으면 추세가 이제 뭔가 약해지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꺾이잖아요. 예, 이렇게 꺾이면은 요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뭐 과열권, 과열되면 빨간색이 나타나고 과열되지 않았을 때는 파란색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만 용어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복잡하게 뭐 알 필요는 없고요. 요 정도 일봉, 다음에 이동평균선, 다음에 stochastic, 일목균형표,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요 정도만 알면은 뭐 강의 들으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요게 뭐 복잡하게 하려면 또 한도 끝도 없지만, 아, 이게 어떤 의미다, 아, 어떤 의미입니다. 그 정도만 아시면은, 예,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강의가 들어가기 전에 아주 기초가 전혀 없는 분들, 용어를 못 알아들으시면 안 되니까 이제 용어에 대해서만 미리 설명을 드려서 이제 강의가 이렇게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 좀 스톱되지 않도록, 중단되지 않도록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 뭐 조금 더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요거에 대해서 뭐 저기 유튜브나 아니면 네이버를 찾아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자세히 나왔으니까 그걸 더 공부해 주시면 되겠고요. 에, 근데 그게 뭐 그렇게 중요치 않다고 난 판단하기 때문에 뭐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어, 강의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